자, 8번 문제에서 가과정은 어디에서 일어나냐 물어봤는데 녹말이 포도당으로 분해되는 거.
소화계.
소화계, 그렇지, 소화계. 다음 니은. 나과정은 어디에서 일어나냐 물어봤어. 암모니아가 요소로 바뀌는 거? 간. 간. 그거를 계로 표현해봐. 무슨 계? 응, 간이 들어간 계가 뭐야?
소화계, 호흡계,
소화계. 호흡기에 들어가서 간이. 간은 호흡을 안 해.
소화계 배설이야.
어, 그렇지.
중요해.
소화계랑 배설계 들어갈 수 있어. 여기에 만약에 나 과정은 그 소화계에서 일어난다. 이렇게 나오면 애들은 짝대기를 그을 애들이 매우 많아. 어? 갑자기 소화계. 암모니아를 요소로 바꾼 게 무슨 소화계야? 소화 아닌데 하고 하면 틀려. 소화계 안에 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맞는 표현이라고. 그렇게 되면 틀리는 거야. 알겠지? 그럼 디귿, 기역은 무슨 기를 통해서 몸 밖으로 배출되냐? 기역이 뭔지 알아? 어, CO2.
CO2.
CO2는 무슨 기를 통해서 내보내?
호.
호흡기, 그렇지.